엄마가 새해 맞이해가지고 떡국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원래 우리 집 떡국 이렇게 안 해주거든요. 그냥 대충 해주는데 엄마가 또 영상 나와야 된다고. 근데 먹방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은데 너무 맛있다. 야밤에 아이스크림 사러 나갈래요? 아, 지금 약간 또 그런 느낌 아시죠? 딱 지금 딱 배고픈데 딱 먹어야지 딱 괜찮은데. 이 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엇을 먹을 거냐면, 퇴근하고 이제 그때 영상에서 어머니 밥 먹는 게 제 일상의 낙이라고 해가지고 또 디엠으로 몇몇 분들이 조잽미 엄마표 밥상 밥 먹는 거를 그냥 궁금하다 하셔가지고 메뉴 선정하지 말고 엄마 밥 차리는 거 먹으래. 그래서 엄마가 새해 맞이해가지고 떡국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원래 우리 집 떡국 이렇게 안 해주거든요. 그냥 대충 해주는데 엄마가 또 영상 나와야 된다고 예쁘게 해준다고 또 이거 보이죠 이거? <laughs> 지단이랑 단호박이랑 이런 거 해가지고 아무튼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우, 떡국이거든요. 와, 진짜 맛있네. 이건 저희 어머니가 무치신 봄돔입니다. 아, 진짜 맛있네. 음. 음. 김치는 커먼 김치. 여기 파김치 진짜 맛있어요. 근데 먹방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은데 너무 맛있다. 아, 제가 저녁 못 먹고 와가지고요. <laughs> 음. 어, 너무 빨리 먹는다. 아, 배가 고파가지고요. 너무 빨리 먹습니다. 저 말도 안 하고 밥만 먹네. 음. 아, 무겁다. 또 때려와. 미안. 난 밥을 먹어야 돼. 아, 덥다. 짠. 누가 젓가락 짝대기 쓰지 말라고 구독자분이 선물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아무튼 이거 잘 쓰겠습니다. 다 먹었다. 큰일 났다. 촬영할 게 없다. 먹방이 끝났습니다. 너무 짧은데? 유튜브 각 나오나? 근데 또 그거 알죠? 진짜 맛있는 음식이면 아무 말도 안 하고 먹는 거. 잠시만요. 어, 저희 집 냉장고 같이 한번 보실래요? 엄마가 뭘 알라나? 빠바바바밤. 근데 진짜 먹을 게 없다. 근데 아이스크림 사는데 아이스크림 어디 갔지? 아이스크림이 없어졌습니다. 잠시만요. 진, 이건 진짜 심각한 상황이라서. 내 아이스크림. 어? 내 아이스크림 사놨는데. 내 아이스크림. 야밤에 아이스크림 사러 나갈래요? 아, 지금 약간 또 그런 느낌 아시죠? 딱 지금 딱 배고픈데 뭔가 하나 딱 입가심을 딱 먹어야지 딱 괜찮은데 딱 그런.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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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 사올까 말까?
<laughs> 사러 갔다 오겠습니다. 같이 사러 가죠. 아, 나 지갑이 차 안에 있는데? 엄마한테 달라야겠다. 엄마, 나 카드 좀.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 건데 카드가 내 집에 그 차 안에 있다. 근데 엄마, 떡국 진짜 맛있더라. 안녕히 주무세요. 아이스크림 사러 같이 나가는 브이로그. 잠시만요. 어쭈 어쭈. 제발 가다가 아는 사람 아무도 안 만났으면 좋겠다. 이웃 주민도 없었으면 좋겠다.
일 층입니다. 올라갑니다.
네. 사람이 아무도 없어야 돼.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와, 씨, 아이스크림 뭐 먹지?
선택해 주세요.
수면 밴드 쓰고 왔네? 저도 어렸을 때 못 먹고 자라가지고 아이스크림, 구슬 아이스크림 약간 병 있습니다. 어렸을 때 부모님한테 사달라 했는데 부모님들이 한 번도 사준 적 없거든요. 달밤에 체조 한번 하겠습니다. 아, 별이 많다. 달밤에 체조. 와, 제가 운동 안 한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자, 나를 찍으렴. 어떻게 세워야 돼? 가만있어. 어? 됐다. 우와, 어, 추워. 운동 끝. 안녕하세요. 이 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이스크림 먹방. 이거는 머리가 그냥 뭐야? 어, 웃긴데? 그냥 먹자. 아이, 거슬리네. 아이씨. 됐다. 이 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음, 확실히 맛있군. 저는 다크 초콜릿 바나나가 제일 맛있습니다. 맛있죠? 그리고 곧 설날이잖아요. 다들 뭐 하시나요? 제사하세요? 차례상 지내나요? 저희 집 제사하는 집안인데 결혼하실 분 괜찮으실까요? 일 년에 제사 한 번 있습니다. 아무튼 딸기 우유 맛.
음, 그리고 저희 집은 좀 억울한 거 있습니다. 막내 서러움이거든요. 아니, 세뱃돈 받을 때 나이별로 받잖아요. 큰 누나, 작은 누나, 저 세배를 하잖아요. 그러면 항상 저는 제가 제일 적게 받습니다. 저는 삼만 원, 막 오만 원 이렇게씩 주거든요. 저는 세뱃돈 다 받아봤자 진짜 많이 받으면 삼십만 원 이렇게 받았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다 이제 엄마, 엄마 품으로 이랬는데 <clears throat> 누나들은 저보다 나이가 많잖아요. 그리고 저는 모든 집안에서 제가 제일 막내입니다. 친가, 큰아빠, 그러니까 다 필요 없고 그냥 외가, 친가 다 합쳐가지고 제가 제일 막내예요. 이게 모든 막내들 알 거예요. 그럼 있잖아요. 저희들이 또 세뱃돈을 스무 살 이후로는 또 안 받아요. 그래서 저희는 성인이 되면 딱 끊깁니다. 모든 성인이 되면 크리스마스 선물 없고, 그다음 생일 선물 이런 거 없고, 연내 연중 행사의 모든 <laughs> 선물이란 걸 끊깁니다. 이제 반대로 성인 됐으면 부모님을 챙겨라, 약간 이런 마인드이기 때문에 누나들이 스무 살이 빨리 끝나잖아요. 그럼 걔네들은, 아 걔네들이 한다. 누나들은, 아 또 억울한 거 맞네. 아니 제가 열여섯 살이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 큰아빠한테 십만 원 받고 제가 삼만 원 받았어요. 작은 누나가 오만 원 받고. 그러면 제가 큰 누나 나이가 되잖아요. 그럼 십만 원을 안 줍니다. 오만 원을 줍니다. 이 뭔가 계산법이 잘못됐어요. 이거. 이 전국에 이 있는 세뱃돈 이거 제 생각에 좀 바꿔야 돼. 개정해야 된다. 만약 제 조카가 생기잖아요. 제가 세뱃돈 다 똑같이 줄 겁니다. 첫째도 똑같이, 둘째도 똑같이. 막내 서럽습니다. 전 또 남자인데도 누나들이 물려 입-, 입는 옷을 제가 입습니다. 언제까지? 중고등학교 때까지. 지금 애들은 모르겠는데 라떼는 코롱 스포츠, 헤스티아, 노스페이스 칠백, 아베크롬비 이런 게 좀 유행이었거든요. 그런 게, 그런 게 있습니다. 애기 여러분들. 그런 건 잘 몰라도 괜찮습니다. 아무튼 노스페이스 패딩을 너무 입고, 입고 싶었어요. 왜냐면 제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는 친구들이 그거 다 입고 있었거든요. 근데 하, 제가 엄마 아빠한테 사달라고 사달라고 했는데 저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 뭐 입었냐면 큰 누나가 입은 필라 노랑 색깔 패딩이 있었어요. 그 필라 노랑 색깔 패딩을 작은 누나가 입고 그 작은 누나가 입은 걸 제가 입었습니다. 그 남, 중학교 남자 학생이 제가 노랑 색깔 필라 패딩을 입었다니까요.
음, 맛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것도 막내 서러움입니다. 그리고 중고등학교 때 또 유행했던 거 진짜 많았는데, 아니 지금은 막 핸드폰이 지금 이렇게 막 유행하는 시대, 핸드폰이 다 있으니까 게임도 핸드폰으로 하겠는데, 라떼는 또 와, 유희왕 카드라고 듀얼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게 남자애들 사이에서 그게 진짜 그냥 진짜 중요한 카드입니다. 신용카드, 뭐 체크카드 이딴 거 필요 없어요. 그냥 무조건 유희왕 카드. 근데 그 유희왕 카드 뭐 좋은 패 한 장만 가지고 있어도 게임 판도를 뒤엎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얻으려면 한 팩에 오백 원입니다. 오백 원. 와, 그거를 이제 하나를 사려면 용돈 이런 게 없어요. 저희 집은 용돈이 없고 어렸을 때는 무조건 노동을 해서 벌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아빠 구두를 닦는다 이러면 이백 원, 그 다음 엄마 설거지를 돕는다 <laughs> 삼백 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런 거 덕분에 지금도 과소비하지 않고 항상 돈도 아껴 쓸 줄 알고 검소하게 사는 것 같습니다. 재밌네, 옛날 얘기하니까. 아무튼 오늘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이건 키티 잘 쓰겠습니다. 키티 잘 쓰겠고, 어, 혹시 용돈 주나? 잠시만요. 또 설날, 곧 설날이니까 저희 집 바닥이거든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용돈 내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왜 웃는데?
웃기다 애가.
왜?
아니, 뭐 너무 예쁘게 차려준 거야 애가.